싸배가. 싸배기 많이 컸네. 이빨 봐. 우와, 오. 싸배기 이빨 봐. 많이 컸어, 우리 싸배기. 어? 우리 싸배기 많이 컸어. 그치? 싸배기 어른이야, 이제 어른. 어른. 우리 싸배기 어른. 어? 많이 컸어, 우리 싸배기. 싸배기 많이 컸지? 야, 씨씨크림 발랐다고, 씨. 빨지 말라고. 어? 응? 싸배기 신발 봐라, 아주. 아유, 신발 봐, 신발. 어? 싸배가 신발 형으로도 물어도 돼? 어? 이거 형? <laughs> 싸배기 신발. 와, 이 싸배기 신발. 우리 싸배기 이쪽 발 물어 내가. <laughs>